사건의 희생자들은 모두 검은 재가 되어 발견되었으며 이로 인해 지역사회에 큰 충격이 일고 있습니다. 현재까지의 조사로는 인체 자연 발화의 원인은 명확히 규명되지 않았습니다.
전화 받고 바로 왔습니다. 많이 다치신 것 같은데 괜찮으세요?
뭐 괜찮아요.
분명 H 놈들 짓인데 기자님 뭐 알아낸 거 있어요?
저도 의심만 있지 물증은 없어서.
이번 에스에이치씨 사건들 삼백 년 동안 이런 사례가 이백여 건도 안 되는 미스테리한 사건이에요. 근데 최근에 내가 검시한 에스에이치씨로 의심되는 시체가 오십구가 넘어요. 빠르게 사인 불명 처리해서 올리라고. 뭔가 알고 있는 느낌이었어요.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역시 최대한 조용히 다음 단계에 대해 생각해야겠네요. 이미 경찰까지 포섭되어 있는 상황이라면 다른 방법이 없어요. 정면 돌파하는 수밖에.
정면 돌파요?
에이치이에스가 직접 나서게 만들어야 해요. 제가 이예수에게 접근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사람을 밀고 할 거예요.
일고라.
우리의 목적은 이예수를 끌어들여 본인의 입과 행동으로 자백을 하게 만드는 거예요.
좋아요. 그럼 저희 위치를 노출해 주시고 이예수를 직접 움직이게 만들어 주세요. 모든 과정은 숨겨둔 카메라로 몰래 찍겠습니다.
제가 아는 형사님이 계시니 그쪽에서 준비하고 있다가 이예수가 본인의 입으로 자신의 죄를 자백하는 순간 제가 현장으로 곧장 출동하겠습니다.
조심하세요. 지금 누구 하나 믿을 수가 없어요.
그만!
이건 국가에, 아니 전 세계의 손해야. 내가 세상을 바꿀 수 있단 말이야!
속보입니다. 지난밤 에이치이 불법 실험과 사회 고위층의 연루가 드러나며 관련 인물들이 모두 체포되었습니다.